너희 아빠 최소 연예인 닮은 연예인급. 아 근데 또 팀 다 터졌어. 아, 내 게임 왜 이러는 거지? W. 너 일로 와! 띵. <laughs> 좀 죄송한데 012님, 일단은 사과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받을게요. 근데 어느 날 들어가셨죠? 성시훈 생방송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항상 매일 10시에 진행합니다. 월, 금은 휴방이에요. 여러분 모두 성하오. 저번 아트록스만큼 못한다는 담은 고스트씨와 아름다운 어버님의 대화 교감 이후에 OGN 촬영으로 3일 만에 방송을 켰는데 여러분들 역시 골드 강등방어전. 여러분들 저 OGN 44층 지하던전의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여러분들 래퍼 서출구님에게 특강 받고 왔습니다. 오늘은 달라진 실력 패배는 없습니다. 지금 달라진 실력을 한번 만나보시죠. 됐다 여러분들 갑시다. 안녕하세요. 역대 천재 벌레입니다. 좋아요 여러분들. top은 스스로를 벌레라 칭하고 있고 서포터는 포식자. 이야, 뒤가 없는 친구군요 여러분들. 대교 스무스합니다. 스무스한 대교. 당황하지 말고. 자, 여기서 뭐한다? 자, 잡았죠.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죠. 풀 빼주고. 그렇지! 당황하지 말고. 그렇죠. W. 피해주고 끌려주고 평타 E ward 하나 전멸 평타. 넌 이미 죽어있다. 띵. 네. mana가 있네. 아! 두 번 선 넘었는데. 제가 대포를 놓친 대신 bottom에서 2kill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뭐죠? 이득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잡았죠? 아! <laughs> So slowly. 잠깐만. 와, 이즈!
Yeah, boy.
띵. 여기가 bottom 디스콩 당하는 곳이죠? 아니요! 오늘 bottom은 근본이 있습니다. 어? 어? 뭐야 이건?
잘가! 당황하지 말고 평타 2 잡아주고 W. 너 일로 와!
띵.
하하하하.
띵.
매번 팀은 안 좋네, 팀은 좋네. 오늘 최고죠, 여러분들. 아, 이거 정말 이제야 해뜰 날이 오네요. 자, 알았어요. 여러분들, 저 오늘 노방종 컨텐츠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패배시 방종. 오늘 1패하면 방종할게요.
정적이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시훈님 방송이
칼퇴근 한다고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 되겠네 이거. 뭐 팀은 레전드! 와, 뭐야. 팀은 레전드네? 이 형 뭐야? 유튜브에서 팀을 뚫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야 된 거죠. 형 CX라고 하면 5만원. CX 내놔. 야, 닉네임 기억했다. MINK2596. 빨리 줘. 진짜 하나는 그대로 있으니 빨리 줘. 빨리 달라고, 빨리 달라고. 왜 안 줘? 빨리 줘. 튀었어요? 아, 먹티. 좀 죄송한데 012님, 일단은 사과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받을게요. 근데 어느 날 트롤 하셨죠? 트롤 만난 것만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죄송한데 어느 날이시죠? 그 어느 날 어떤 분이신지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영상 찾아보고 이제 고려해가지고 사과를 받을지 말지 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띵.
먹어주고, 아, 아프지만 CS가 잘 먹었고.
뭐하세요?
뭐야! 말도 안 돼. 아! 아, 저 먹었어. 900원인데. 오케이, 물량. 나! 아!
띵.
와, 아래쪽에서 2등. 좋아요. 아! 넌 이미 죽어있다. 아, 뭐야! 근데 왜 오른이 밑에서 나오냐?
띵.
뭐야! 바로! 오늘 안 터져! 제발, 제발. 슬로우를 넣어! 어? 레전드야. 어? 어?
<laughs> 오늘 형 자체가 터진다 여러분들. 아, 오늘 여러분들 제가 정말 못하네요. 아니 왜 팀의 사람 내가 못하지? 이게 말이 안 돼. 어?
띵.
트페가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그렇게 보일 뿐 보이지 않는 많은 것들을 했다. 일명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처럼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일 뿐. 오우, 약간 나갔다 온 것 같은데 이 사람. 아, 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니까. 아, 근데 팀원이 좋네 그냥. 불켜버린 형수. <laughs> 와, 닉네임 뭐야. 아니 어떻게 불켜버린 형수님이라는 이름을 할 수 있지?
띵.
여러분들 오늘은 성통 없습니다. 그냥 오늘 너무 완벽해서 제가 이제 곧 플래티넘과 다이아를 같이 찍을 만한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네, 거기 라이엇이죠? 그 성터 하나만 배달해 주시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 Double kill nice! Bottom 이제야 터지는구나! 괜찮아 bottom! 편하게 죽으세요, 편하게.
띵.
너 안 빼냐? 제압 골드 감사! 뭐야? 아펠로스 먼저.
I said you better watch what you're doing, 'cause I ain't gonna stop when I'm moving. I'm headed to the top, I'ma do it. I'm headed to the top, I'ma prove it. And baby girl, I like what you
말 서운하겠어. 더 열심히 한다. 오! 오!
슬로우. 오빠 멋져. 정글 캐리지? <laughs> 어제 성시훈님만 게임하는 중. <laughs> 누군데 그게? 내 이름 성시훈이잖아. <laughs> 근데 그 팀은 네가 안 보이냐? <laughs> 여러분들, 진정한 고수는 말이 없어야 됩니다. 진정으로 잘하는 사람은 쉿, 조용히. 진짜 멋진 사람은 캐리하고도 조용히 하는 사람. 자, 명예! 솔직히 bottom 터졌고 정글도 좀 top도 말렸고 정글도 후반 가서 말렸는데 미드는 단 한 번도 말리지 않고 게임을 16kill로 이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명예! 이건 내게 다 줘야 돼, 인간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누구냐? 아니 이걸 안 준다고? 아니 이건 줘야지. 나야히 비비. 조심히 가세요. 버스 타놓고 명예 일부러 하나 안 줬습니다. 이런 걸 삼자성어로 양아치라고 합니다. 라이언님들이 적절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다음 이야기는 승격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야죠. 그럼 1, 2, 3. 챔피언십. 승급 못하면 머리 박겠습니다. 아니 댓글창 뭐야 이거? 머리 박는 거 보러 왔어. 머리 잘 박아. 아이고, 아니 신성한 탑라인에 베인이랑 하이머딩건 오지 마십시오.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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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